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당뉴스입니다. 선선한 바람과 함께 찾아온 가을의 문턱에서 믿음으로 더욱 단단해져가는 우리들의 삶을 오늘도 상당뉴스에 담아봤습니다. 부부세미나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상당교회 부부세미나가 지난 구월 오일과 육일 부여 롯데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온도차이 사용 설명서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세미나는 부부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째 날에는 공예 체험과 부부 기질 테스트를 통해 각자의 성향과 온도 차이를 살펴보고 대화를 나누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튿날 오십 레터스 시간에는 오십 개 문장 중 열 개를 골라 편지를 작성하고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라는 댓글을 달아 낭독하는 감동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순서에서는 서로를 안아주며 축복하고 기도하는 허그타임으로 부부의 사랑을 더욱 돈독히 했습니다. 이번 부부 세미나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온전한 가정을 세워가는 귀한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팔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육 주간 매주 수요일 저녁 소년부실에서 제삼 기 북한 선교학교가 있었습니다. 이번 선교학교에서는 북한 교회와 신앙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평강공주 사역과 탈북자 구출 과정, 그리고 교회의 역할을 초청 강사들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배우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조별 모임을 통해 북한 선교의 현실과 나에게 주시는 사명에 대해 함께 나누며 마음을 모았습니다. 무엇보다 복음으로 통일될 그날을 소망하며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이번 선교학교를 통해 성도들은 북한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느끼고 복음의 씨앗을 품는 귀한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지난 구월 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매주 토요일 영아부실에서는 이천이십오 샤이닝스타 토요 신앙 프로그램 예품학교가 열렸습니다. 찬양과 말씀 나눔, 자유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아이들과 함께했는데요. 무엇보다 아이들에게는 놀이 시간이 가장 즐겁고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웃음과 기쁨 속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앞으로도 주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길 함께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지난 구월 십삼일 오전 하반기 교회 대청소가 있었습니다. 세송, 수곡, 용암, 율량, 창신교구 성도들이 함께 모여 청소 방법과 구역을 안내받은 뒤 교구별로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샬롬홀과 비전아트홀, 호산나 채플 등 교회 곳곳을 구석구석 닦고 정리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조금은 힘들고 땀도 흘렸지만 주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한다는 귀한 마음으로 모두가 기쁘게 참여했습니다. 사랑과 섬김이 가득했던 이번 대청소를 통해 더욱 밝고 아름다운 교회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지난 구월 십팔일 호산나 채플 체육관에서는 장수대학 어르신들을 위한 명랑운동회가 열렸습니다. 모처럼 함께 모여 게임을 즐기며 웃음과 활력이 넘치는 시간이 되었는데요. 비록 몸은 예전 같지 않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청춘이었습니다. 사랑 안에 하나 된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칠 주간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소년부실에서는 센더스쿨이 열리고 있습니다. 보내는 선교사를 위한 선교 교육인 이번 과정은 sender 그 잊혀진 부르심을 비롯해 sender의 삶과 자세, 역할과 실천 등 다양한 주제를 중심으로 진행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의미와 역할을 알고 보내는 선교사의 정체성과 합당한 역할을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육십여 명의 수강생들은 강사들의 강의를 열심히 들은 뒤 조별 모임을 통해 서로의 생각과 체험을 공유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이번 센더스쿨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도구로 쓰임받고 영적 성장의 시간으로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구월 한 달도 함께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다가오는 시월은 단풍처럼 멋지고 가을 하늘처럼 푸르른 빛나는 우리 모두의 삶이길 응원해봅니다. 지금까지 상당 뉴스를 시청해주신 성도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는 더욱 신속하고 은혜로운 소식을 상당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계속되는 관심과 기도 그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상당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